화면 속에서 알게 된 거는 넷플릭스의 그 낙원의 밤 때문에 알게 됐죠. 물론 이분 때문에 본 거는 아니고 차승원 형님이 나온다고 해서 봤는데, 차승원 형님도 연기도 좋고 거기 나왔던 분들 연기도 좋지만 그 영화를 보면서 이분이 가장 기억에 남고 마지막에 총격신이, 그리고 또 이분이 빈센조에서 변호사 역할을 할 때 이분인 줄 몰랐어요. 예, 화면 속에서 보면서 내가 어디서 본 것 같은데 화면 속을 계속 보면서 누구지 누구지 넌 누구냐 올드보이, 이분을 딱 보는 순간 어떻게 상상하시면 되냐면, 이분이 봉고차에서 내리는데 내가 알고 있는 화면 속에 전여빈 씨의 느낌이 절대 아니더라고요. 예. 연예인을 보다 보면은 주변에서 뭐 화면보다 이쁘세요, 뭐 잘생겼어요 이런 말들 많이 하는데 이분인 걸 가서 알고 봐도 정말 누군지 누구세요? 후아유미 화면이랑 실물이랑 달랐던 분. 이번에 실물 이목구비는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거예요. 피부톤은 하얀 피부도 아니고 그렇다고 구릿빛도 아니고 황인종의 피부의 느낌인데 근접으로 따지자면은 하얀보단 구릿빛 쪽으로 더 간 느낌이고, 얼굴 사이즈는 일반 여성 정도의 얼굴 사이즈인데 화면 속에서 얼굴 봤을 때 갸름한 느낌은 아니잖아요. 실제로 볼 때도 갸름하다 뭐 그런 느낌까지는 아니고 하관이 있긴 있는데 넙대대하게 있는 게 아니라 중간에 광대가 잘 위치하고 있어서 이분 얼굴을 정면에서 볼 때는 하관이 이분 얼굴에 비해서는 상당히 좁아 보이는 시각적인 효과가, 그리고 이분의 첫인상은 굉장히 날카롭게 생겼습니다. 이분이 봉고차에서 내릴 때 저는 진짜 김밥 가지고 매니저랑 차에서 싸운 듯한 얼굴, 상당히 어떻게 보면은 싸납게 생겼다는 말이 더 맞는 느낌이고, 상으로는 몽고 사막여우의 느낌인데 그 사막여우가 먹이 사냥을 막 하다가 놓쳐버린 느낌? 예, 그리고 한혜진 씨의 그 압축한 느낌도 있었고, 이게 제가 첫인상의 느낌이고, 포토월에 서가지고 이분이 옆모습 보고 있으니까 아, 이제 이분의 느낌 같다는, 웃을 때 또 아랫니 드러내면서 웃잖아요. 어떻게 보면은 배우하기에는 정말 최적의 외모인 느낌? 앞모습이 다르고 옆모습이 다르고 웃을 때 다르고 화낼 때는 보진 못했지만은 화내면은 정말 무서울 것 같은 그 오금이 저렴이까지. 이분이 김민희 씨가 그 영화 촬영했던 화차라는 그 영화를 리메이크 하시면은 정말 잘 어울릴 것 같은, 왜 낙원의 밤에서 기라성 같은 배우들이랑 있어도 기가 죽지 않는 모습이 실물을 보면서 느꼈던 분이고, 이분의 최대의 장점은 코인 것 같아요. 예, 코가 서양인처럼 뭐 콧대가 있고 뭐 그런 느낌까지는 아닌데 옆날 옆에서 볼 때는 코끝이 앞으로 돌출되어 있는 느낌?
이분의 코를 옆에서 보고 있으면은 이분이 거짓말을 하고 있지 않나, 예, 할 정도로 피노키오 코? 예, 피노키오가 거짓말하면 코가 앞으로 커지는 느낌? 그리고 앞에서 볼 때는 콧대가 또 없어서 코가 청순한 느낌? 눈은 먹이를 뺏긴 몽구 사막의 여우 느낌인데 코는 또 말을 잘 듣는 청순한 느낌? 웃을 때는 아랫니를 드러내는 빙고 웃음이 얼굴 하나로 세계의 반전을 만들어내는 이분이야말로 진짜 천상 배우이지 않나. 이분 남친 같은 경우는 좋을 것 같아요. 얼굴 볼 때 새로운 느낌의 외모를 보는 느낌이라 키는 추정으로 백육십삼에서 한 백육십사 정도의 비율은 연예인 비율치고는 좋지도 나쁘지도 않은 요즘 여자 비율. 근데 요즘 여자 비율이 상당히 좋습니다. 어떨 때는 여자 연예인보다 일반 여성의 비율이 더 좋을 때도 많이 있고, 그리고 이분의 최대 장점이라고 상당히 동안이에요. 삼십 대가 넘어갔는데 실제로 봤을 때는 대학교 사 년차 스물네 살에서 스물다섯 살 정도의 주변에 이런 얼굴을 본 적이 있나? 딱히 제 주변에는 없는데 왠지 번화가나 횟집 가서 술 먹고 있는데 그래서 갑자기 싸움이 났다고 가서 보게 되면은 왠지 여성분 중에 이런 분이 있을 것 같은, 낙원의 밤에서 연기하실 때 실제 이미지랑 가장 비슷한 느낌이고, 연예인에 대한 포스가 있나, 굉장히 유명한 타로점에 가면은 내 앞날을 잘 봐줄 것 같은 그 타로미까지. 제가 본 곳이 명품관에서 봤는데 제 옆에 중년 여성분이랑 아들이랑 같이 있었던 것 같아요. 아들분이 이제 지방시 산 거 보니까 엄마가 그걸 사준 것 같은데 엄마가 이분 보면서 얘기하더라고요. 쟤 누구냐고 했을 때 아들이 얘기를 하더라고요. 엄마는 말해도 모른다고, 노제라고, 노재미까지. 그리고 이분이 포토월 쓰시고 원더걸스의 안소희가 다음으로 섰는데 그냥 두 분이 같이 연달아 서서 그런지 두 분이 비슷한 느낌? 눈매가 비슷한 느낌인데 이분 같은 경우는 먹이 사냥을 놓친 눈빛이라고 하면은 안소희 씨 같은 경우는 먹이 사냥을 성공한 눈빛이 다른 느낌이었고, 실물과 카메라의 차이점은 뭐 화면보다 작은 눈, 날카로운 눈매, 화면보다 훨씬 더 코끝이 앞으로 쭉 뻗은 피노키오 코, 거짓말하지 마 코, 예, 화면보다 훨씬 더 갸름한 얼굴, 화면보다 훨씬 더 동안의 느낌. 이거 우리나라보다는 외국 남성들이 좋아할 외모의 느낌도 있습니다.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는 중거리에서 보는 게 가장 배우의 느낌이, 해당 연예인의 개인적인 생각이나 사심, 악감정은 없습니다. 예, 갤러리아 명품관의 그 질샌더 그 포토월에서 본 걸 그대로 전달 드렸으니까 이 점 오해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끝으로 질샌더 포토월에서 본 전여빈의 한 줄기는 제 운명은 어떻게 되나요?